안녕하세요. 4월 1주차 OMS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시장에 지금 크게 위험한 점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관망, 추천 종목 없음으로 해가지고 제가 3분의 1 포지션을 가져갔던 거고요. 그동안 상승이 한번 물려서 조정을 건강해 줬던 한 주간의 구간이었는데요. 금요일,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포지션 체인지가 바뀌었어요. 지수가 2010선에서 2010선 터치하면서 그러면 그 밑에 이 2000 아래에 하방이 있을 것이냐 테스트를 했는데 실제적으로 2000까지 내려온 적은 없었고요. 2010선 정도, 2020선까지 건강한 조정을 언제부터 저점, 그러니까 고점을 확인했던 2047선부터 2018선까지 한번 물리는 것들이 발생을 했다. 지난주엔 그 포지션을 만든 한 주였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 주와 같이 연결돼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해외 시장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시장이 얼마나 안전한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해외 시장에 지금 이제 유럽의 양적 완화, 유럽 중앙 ECB에서 1조 1,400억 유로를 시장에 매월 600억 정도 유로를 기대 인플레이션 2%를 만족시킬 때까지 돈을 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말씀을 드리면요. 600억 유로 정도 되는 돈 액수를 미국에서 3차 양적 완화에 들어갔을 때가 850억 달러를 시장에서 공급을 한 거하고 거의 비슷한 양을 지금 미국에선 돈을 줄이고 있지만 그 돈을 푸는 효과가 유럽으로 주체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기대 인플레이션 2%, 요 말은 조금 어려운데요. 경기가 살아날 때까지. 그때까지 돈을 풀고 있던 효과들이 3월부터 풀기 시작했고, 그게 지금 일본이라든지 신흥국 유럽이라든지 중국 시장에 실제적으로 돈이 들어가기 시작했다. 그것들의 곁불들이 한국 코스피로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거기에 또 한 가지 중요하게 말씀드릴 게 보통 지난 미국의 금리 인상 정책은 0.25bp로 상승을 시키고 하락을 시키는 게 보통적이고 전통적인 수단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변화의 조짐을 보였어요. 제가 이건 다음 강의나 다다음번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거에 대한 금리 조정의 인상들이 0.1bp, 0.125bp로 조정을 해서 단계적으로 금리를 천천히 올린다. 왜? 미국 경기가 쉽게 살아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경기 축소가 원만하게 되고 있고 미국의 대안자로서의 유럽과 중국의 부양의지가 나오면서 해외에 있는 변수들이 다 안정화가 됐어요. 거기다가 뭐 이제 짜잘한 이슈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그리스라든지 다른 나라들에서 이제 IMF의 권고안을 받아들였다, 이런 것들이 가십거리가 되는 거고요. 별로 중요한 얘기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해외 시장에 있는 악재들이라든지 해외에 있는 이벤트들이 거의 소멸이 된 상황에서 경기가 완만하게 부양되고 있는 유럽과 중국, 그리고 완만하게 축소되고 있는 미국 때문에 해외에 있는 이슈들은 되게 안정하고 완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상당히 중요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지금 달러화 자산, 금과 선진국 화폐와 달러는 안전자산입니다. 안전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주식과 같이 위험자산, 부동산과 같이 위험자산, 상품, 경기가 살아나야 되는 이 상품 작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투자되는 것들이 아니라 정말 그대로 불확실성이 극대화됐을 때 그 상승을 했던 자산들이 자금이 이렇게 이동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럼 유럽의 양적 완화 효과라든지 미국의 단기적 금리 인상 효과들이 상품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다. 유가나 금이나 또 신흥국 화폐라든지 이런 시장에 강세가 일어나고 있다. 이게 상당히 큰 변화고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것들이라든지 중장기 변액 상품들에 대해서 운영할 때 중요한 툴이 되는 겁니다. 제가 뒤가 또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안전자산에서 상품자산, 위험자산으로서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이것들이 지금 2주, 3주째에서 큰 시그널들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들을 하나 갖고 가셔야 됩니다. 요건 제가 실제적으로 어떻게 대입되는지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이번 주 같은 경우에 지수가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 지수가 2047이라는 전고점을 돌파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고 물으신다고 하면 기술적인 추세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한 가지 흥분하지 마셔야 될 게 2047이 2061을 불러오고요. 그 뒤엔 2001선이 된다고 하면 요거는 상당히 의미 있는 지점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 구간에서는 주식형 펀드에 대해서 환매를 하셔야 됩니다. 왜? 상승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우리나라의 그 전체 순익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순익이 절대 늘지 않고 있어요. 순익 증가는 없이 지금 양적 완화든지 대외 여건들이 시장을 끌어올리는 겁니다. 이 단기적인 비추세적인 상승에서 펀드 환매가 일어날 수 있다고 하면 우리한테 기회가 되는 거고요. 이 환매된 펀드 자금들을 이 해외 쪽에서 운용할 수 있다고 하면 수익률이 극대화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중장기 자산들 같은 경우에. 그러면 저희가 지금 단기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레버리지 ETF 같은 경우는 어떻게 운용을 하고 있냐. 1차적으로 지금 3분의 2 비중으로요. 3분의 1 현금을 가지고 이 두 차례 매매를 해서 보여드립니다. 1230원에 40원에서 1차 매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400원, 420원에 매매를 해서 평균 단가 300원, 330원에 현재 지금 이 단가를 회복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12월부터 3월까지 12%에서 17% 정도 수익을 내고 현재 운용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좀 장황하게 드릴 말씀도 많고 내용들을 좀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비추세 구간에서 지수가 상승하고 있다는 점, 해외 시장은 상당히 안정적인 점, 또 한 가지 중장기 자산으로 투자할 투자처들이 지금 보이고 생기고 있다는 점, 요 세 가지만 알고 넘어가시고 실제적으로는 투자를 하시거나 관리자분들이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4월 1주차 OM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